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오늘은 관절 통증이 있을 때 관절 친화적으로 운동을 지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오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면 이번 영상의 요점은 어떠한 부상을 당해도 운동을 무리하게 지속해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 통증의 정도에 따라 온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더 좋을 때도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 현재 약간의 관절 통증이 있거나 관절 통증이 없는 분들이 사용하셔도 관절 통증 예방 및 완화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자신의 신체 상황에 맞게 적절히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년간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하면서 크고 작은 부상을 겪지 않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상을 어떻게 최소화하는지, 그리고 부상이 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프로와 아마추어의 가장 큰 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두가 프로가 될 필요는 없지만 대부분의 프로들은 부상이 있을 때 부상 부위 부하를 최소화하는 방법들을 사용해서 가능하다면 부상의 회복과 동시에 지속적인 근성장을 가져가기 위해 노력하지만 대부분의 아마추어들은 부상이 있을 때 방법을 찾기보다는 아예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법을 찾기도 전에 그냥 포기하신 분들은 구질구질한 부상 핑계대지 마시고 그냥 운동하기 싫었다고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관절 문제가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지속하는 것은 말썽쟁이 어린아이를 다루는 것과 매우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울 때는 부드럽게 대하되 아이가 어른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완고한 태도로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죠. 마찬가지로 운동 중량과 빈도 그리고 볼륨이 관절의 수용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어린아이가 울듯이 통증을 유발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관절에 통증이 있다면 첫 번째로 운동의 볼륨을 줄이고, 두 번째로 해당 부위의 운동 빈도를 줄이고, 세 번째로 사용하는 중량을 낮추는 방법을 사용하여 관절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몇 가지 꿀팁을 말씀드리면 단일 관절 종목의 비중은 높여주면서 운동의 강도는 지속적으로 유지해주되 관절의 부하가 상대적으로 큰 고중량 복합관절 종목들의 비중을 줄여주는 것이 이렇게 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혹은 중량을 낮춰주면서 데드 스탑과 세이프티 바를 사용한 종목들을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벤치프레스를 예로 들면 세이프티 바를 사용하여 가동 범위에 제한을 둠으로써 관절의 부담은 최소화해주고 데드 스탑, 즉 완전 정지를 사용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낮은 중량으로 관절의 부하는 줄이되 운동의 강도는 최대로 뽑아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방법들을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예시들을 드리자면 등 운동의 경우 척추에 지속적인 부하를 주는 일반적인 바벨 로우보다는 dead stop Pendlay row를, 하체 운동의 경우 가동 범위를 제한한 dead stop Anderson squat 혹은 dead stop box squat를, 어깨 운동의 경우 가슴 운동과 마찬가지로 세이프티 바를 활용하여 가동 범위를 제한한 dead stop shoulder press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가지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 방법들을 사용해보기 전에 꼭 확인해 보아야 하는 부분은 자신의 관절 통증의 원인이 단순 자세 문제는 아닌지 혹은 해당 종목이 자신과 맞지 않는 종목은 아닌지 전문가의 피드백을 먼저 받아보시고 그런 문제가 전혀 없음에도 관절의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이번 영상의 팁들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맛있는 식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트리에서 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저렴하게 다양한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